고관절 교정 기혈운동 국제기혈도 아카데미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.
고관절을 풀어주는 그 교정운동 셀프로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어깨 너비 정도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좌우로 흔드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보면 움직여요. 골반 돌리듯이 하면 이게 돌아가는 거 느껴지세요? 네. 여기 잡으세요. 네, 고개, 예, 무릎을 조금 구부린 다음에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 몸을 같이. 네, 네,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돌리고, 네, 그리고 또 더 벌려서. 네, 이거 천천히, 벌릴수록 천천히. 자, 자. 이번에 이렇게, 네, 이거 폈죠? 네. 자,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쫙 펴고, 쫙 펴고, 쫙 펴고, 쫙 펴고. 조금 벌릴 수 있으면 조금 더. 자, 해서, 음.
체형교정사 자격증 취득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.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.